안녕하세요, 우하루라고 합니다. 이 영상은 제 채널의 첫 영상으로 여기가 뭐하는 채널인지를 소개하는 영상입니다. 그럼 간단하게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이 채널은 우타이테 분들과 우타이테 노래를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나중에는 우타이테 분들을 인터뷰도 해보고 싶고 생방송을 하면서 우타이테 관련 이야기도 해보고 싶습니다. 모든 영상은 우타이테 분들에게 허락을 받은 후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타이테 소개 영상에서는 이렇게 생긴 캐릭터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캐릭터의 구체적인 모양이나 특징은 저기 있는 캐릭터 설정표를 참고해주시면 됩니다. 그림은 제가 직접 그렸는데 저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그림을 잘 못 그립니다. 유튜브 열심히 해서 나중에 금손분들의 그림으로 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업로드 주기는 제가 학생이고 제가 영상의 모든 걸 다 해야 돼서 비정기적일 것 같습니다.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다음 영상은 우타이테가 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우타이테가 뭔지랑 우타이테와 관련된 내용을 알려드리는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